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나트랑의 정말 정말 좋은 숙소 중에 하나, 신상 숙소죠. 그랑멜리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2박을 잡았고 인원수가 6명이라서 6인짜리 러쉬빌라 3bedroom짜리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기회가 아니면 소개를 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영상을 따로 한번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막 들어오는 길이 막 다 공사판이라서 여기 맞나 막 싶었는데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 냄새까지 좋아. 역시 다르다, 비싼 곳은. 2박에 197만 원 정도로 예약을 했거든요. 어마어마하죠. 뽕을 뽑아야 돼요. 일단 저희가 지금 로비에 도착을 했는데 이 메인 풀이 이쪽에서 바로 보이거든요. 물 색깔도 미쳤고 앞에 보이는 바다도 미쳤어. 바로 보시죠.
오케이.
Private beach가 거의 미친 것 같아요. 이 수영장은 사이즈가 막 엄청 크고 엄청 넓고 이것까지는 아닌데 풀도 좋지만 앞에 보이는 이 private beach 딱 그어져 있는 이 beach가 넘산데요. 미쳤어. <laughs> 리조트는 buggy car가 제맛이지.
어떤 거요?
진짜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놀러 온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보통 둘이 놀러 다니니까. 갑니다. 와. 우와.
멀다.
3bedroom lush villa. 와. 궁전 같아. 외부 공간이 진짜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바깥에 이렇게 풀 villa가 있는 단독 독채. 1층에 방 하나고 2층에 방 두 개래요. 다 구경을 해봅시다.
화장실 봐봐.
아, 여기는 바다가 보인다. <gasps> 대박스. 대박스.
아, 따로 돼 있어?
대박.
밑에가 그거 빌라처럼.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드레스룸이? 화장실도 궁전이에요. 너무 커. 욕조 있고, 와, 세면대 2개 있고, hand wash, 바디로션 다 있고, 화장실, 샤워실 앉아서 샤워할 수 있어요. 당연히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당연한 모든 것들이 다 있습니다. 뭐 샴푸, 컨디셔너 이건 말할 필요가 없어. 이게 3bedroom이잖아요. 근데 이게 3개의 방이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1층에는 거실 플러스 방이 있고 2층에도 방이 아예 호실이 따로 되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이제 가족끼리 와도 좋고 사실 친구들 이렇게 와도 좋을 것 같은, 1층에서 거실에서 한꺼번에 막 놀다가 각자 딱 찢어져서 private하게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조인데요.
가지고 해서 뭐 하나 찍어서
아, 와, 여기도 좋다. 이 방은 딱 트윈 룸이에요. 일부러 신청한 건가? 아, 하여튼 뭔가 조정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지금 두 부부의 엄마랑 이모가 왔잖아요. 엄마랑 이모랑 딱 트윈으로 있으면 너무 좋겠다. 좋다. 근데 진짜 발코니도 엄청 넓게 빠져있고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저 앞쪽이 생각보다 너무 잘 보여. 제가 다녔던 리조트 좀 풀 빌라 이런 데 좋았던 데들은 완전 직방이거든요, view가. 근데 여기는 앞에 집이 들어오면 앞 사람도 우리를 볼 수 있고 우리도 그 사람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약간 그게 좀 단점스럽네. 조경 같은 거나 울타리 같은 걸로 서로의 프라이빗을 되게 잘 지키게끔 만들어져 있는데 여긴 그건 좀 아쉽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뭐 쾌적하고 아주 고급진 느낌이고 좋습니다. 이 호텔도 마찬가지 저희 가족여행으로 왔기 때문에 공금에서 모두 다 결제가 된 것이고요. 내돈내산 후기입니다. 참고 꼭 부탁드려요. 아, 자꾸 뭐 아니냐 뭐 아니냐 했어가지고 내가 아주 진절머리 나겠어. 돈은 돈대로 쓰고 욕은 욕대로 먹고. 아주 사람이 많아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각자 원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각자 한번 놀아보고 시작을 할 거고요. 많은 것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이미 좀 정리를 해버린 이 타이거 맥주 당연히 준비를 했고요. 이번에는 계속 취해 있을 거란 말이죠. <laughs> 각자 가방에서 가져온 소주 꺼내! <laughs> 최근에 그 캐리어 짐 싸기 하면서 소주 가져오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소주.
소주 뺐자.
<laughs> 근데 역시 소주 가져오는 사람이 있다. <laughs> 이렇게 과일 준비를 좀 했습니다. 망고스틴 이제 철이 돼가지고 1kg에 55,000동밖에 안 했어요. 왕싸죠. 망고 진짜 얼굴만한 망고. 망고도 키로에 좀 비쌌어. 35,000동. 그리고 저녁을 불태울 술. <laughs> 저희 가게에 있는 술도. 그리고 이 친구. 아, 이거 뭔지 아시나요? 여기 물 넣고 여기 착 뽑으면 물 나오는 거. 단단히 준비를 했다 이 말입니다. <laughs> 근데 진짜 각자 너무 바쁜 게 저는 지금 이걸로 유튜브를 막 찍고 있고 <laughs> 저기 어머님들은 면세점에서 산 신발 막 신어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면세점에서 산 캐리어 언박싱 하고 계시고요.
이거 엄청 좋은 캐리어예요.
뭐야 언니 어디 거야?
로우로우 건데, 로우로우 건데.
어? 로우로우.
네. 색깔 예쁘지 않나요?
오, 색깔 예쁘다.
정말.
언니 소라색 좋아해?
어떻게 알았어?
약간 소라 인간이야 지금.
맞아. 진짜 너무 좋아요, 저 색깔은.
지금 소라 인간이야. 어.
보세요.
아, 진짜 풀 빌라 또 오랜만이네. 여러분, 타이거의 wheat beer가 나와가지고 제가 밀맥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를 샀어요. 아직 시원해지진 않았지만. 아, 오, 이렇게 된다 내 표정이. 아. 지금 여기에는 4명의 사람이 있는데요. 일단 1번 유튜브를 찍고 있는 나, 통계를 놔두는 저희 남편, 부동산 수업 막 강의를 하는 남편, 수영선수 홍준이, <laughs> 물공포증 있는 형부, 개인 플레이 어진다. 오지 마라.
바다로 갈 겁니다. 이 private beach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단 말이죠. 근데 여기 옆에 있는 원래 아메아나 리조트가 private beach에 물고기 많기로 원래 엄청 유명한 곳인데 여기는 어떨지. 근데 물색으로 봤을 때는 미쳤던데?
어? 이거 맞아?
원래 이렇게 해수욕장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만들어서 약간 뻘이구나. 그래도 갈 것입니다. 참고로 저는 수영을 못하는 사람이라. 또 뭔가 바닥이 뭐가 많아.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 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이 그랑멜리아는 좋았는데 이 beach가 좀 인공적인 느낌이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여기 안 들어가 봤으면 아마 몰랐을 것 같은데 들어갔는데 저기 옆에 카약 타고 있는 사람들 보이시죠? 저 정도까지 들어가야 깊이가 한 요 정도 나와요. 여기 밑에는 다 무릎, 허벅지 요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해변이었으면 바닥이 좀 부드러운 모래였겠는데 돌도 많고 걸을 때 뭐 밟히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들게 한, 그리고 물 온도도 약간 누가 오줌 싼 것 같은 그런 막 뜨뜻했다가 차가웠다가, 앞에 방파제는 파도가 이제 못 들어오게끔 안전하게 해놓은 그런 장치였겠지만 오히려 단점을 더 부각시켰던 거 아닌가. 개선이 좀 많이 필요한 <laughs> 느낌인데 약간 좀 실망했어요, 비치 부분에서. Good morning입니다. 조식 먹으러 갈 겁니다. 지금 있는 로비고 2층 kids club이랑 gym이랑 스파 있고 3층에는 레스토랑들이 있습니다. 일단 조식도 내추럴 여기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멜리아 호텔 자체가 스페인에서 되게 유명한 호텔 브랜드란 말이죠. 스페인, 지중해식 이런 레스토랑도 있고 이 조식에도 스페인 음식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추러스나 스페인 음식을 막 맛볼 수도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음식 종류가 많고 되게 먹음직스럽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베이컨을 화덕에서
뷔페식으로 나와 있는 조식 메뉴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이런 메뉴들이라면 메인으로 시킬 수 있는 메뉴들은 또 따로 줍니다. 그래서 메뉴판을 보고 고르시면 되는데 한 몇 가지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egg benedict 하나랑 베이글 하나 이렇게 주문을 해봤어요. 개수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드시기 좋습니다. 여기가 일반 조식으로 그냥 돈 주고 먹으려면 47,000원인가 50,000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비싼 값을 하는 거죠. 하나는 salmon이고 하나는 그냥 햄 들어있는 거예요. 기본으로. 계란 대박이야.
맛있다. 요즘 호텔 다녀보면 뭐 방 좋은 건 기본값이니까 알겠고 진짜 조식의 차이가 크지 않나 싶습니다. 베이글 굉장히 귀엽죠? 토마토랑 색깔 너무 똑같아서 salmon 안 들어간 줄 알았어. 그냥 베이글은 무난무난. 디저트가 확실히 예쁘고 고급져. 그냥 막 담고 싶게 생겼어. 실내가 있고 이제 실외 자리가 있어요. 제가 지금 앉은 자리는 실외 자리인데 좀 덥긴 하거든요. 그래도 근데 아침이니까 완전 이른 아침에 조식 드시는 분들은 저는 외부 자리 추천. 지금 이렇게 비치는 저 창문에 산이 엄청 예쁘게 보여. 봐봐. 이제 영상용으로 보여드리는 식사는 끝이 났고요. 본격적인 식사를 좀 하겠습니다. 어제 봤을 때는 진짜 별로였단 말이죠. 근데 물이 다 들어오니까 엄청 예쁘네. 그러니까 지금 막 카약 타고 막 스노클링 하고. 근데 이거 진짜 외국인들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외국인들은 타는 걸 좋아하거든. 이 날씨에 이걸 타면 이제 죽는다고 봐야 돼. 그냥 아파 죽는다 봐야지.
화상, 화상.
못해 못해.
근데
이렇게 돼야 놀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되니까 물 색깔도 이쁘게 나오고 좀 좋긴 하다.
그 방파제가 아예 없어졌잖아.
어, 그래.
메인동에 2층으로 오시면 키즈 클럽, 스파, 짐이 있는데요. 키즈 클럽 한번 먼저 볼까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무거워서 어떻게 되냐 얘들? 귀엽지? Crayfish. 여기에 베트남 직원이 뭐 이렇게 실로 해서 뭐 만들어주는 거 같이 해주나 봐요. 하고 있어. 여기는 짐 있네요. 약간 뭐가 없는데? 요가 수업도 있습니다. 시간 맞춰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생각보다 헬스 기구 많진 않다. 이 로비 옆쪽으로 딱 오시면 여기는 이제 바가 있습니다. 저녁에는 여기서 이렇게 바 즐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호텔 안에, 리조트 안에 구비되어 있는 바를 즐기시는 게 생각보다 너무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자, 여러분, 2박의 숙박이 끝났습니다. 늘 이런 좋은 리조트는 갈 때 되면 너무 아쉽더라고요. 이 숙박을 하면서 세세하게 느낀 점들이 있어요. 전 진짜 리조트 호텔 리뷰 정말 많이 해봤잖아요. 여러분들이 여행 왔을 때 못 느끼실 수도 있지만 프로 리뷰러서로 봤을 때 그렇게 보이는 좀 아쉬운 점들, 확실히 좋았던 점들 얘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랑멜리아는 진짜 리조트의 정석이다 라는 느낌을 딱 줍니다. 일단 저희는 3bedroom 러쉬빌라 1박이 약 100만원 정도짜리로 예약을 2박을 한 건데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느꼈던 생각은 1박에 100만원짜리인데 이래도 돼? 라는 생각이 또 문득문득 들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점들을 먼저 얘기를 드려보고 시작을 할 건데, 자, 우선은 방에 딱 들어왔다. 뭐가 보입니까? 바로 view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이제 풀 villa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거실에 나오는 풀 villa가 딱 보이는데 풀은 정말 좋았어. 풀 사이즈도 좋았고 그 깊이도 1.4m 정도 돼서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바로 앞동이 너무 가까이 있고 바로 옆동이 너무 가까이 있어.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 45%밖에 입실을 안 했다고 했거든요. 좀 뚫린 방을 줄 수 없었는가. 이렇게 전면 재배치를 좀 해주면 그 사람들이 또 좋아서 이렇게 좋은 후기를 남겨주고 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바라보는 이 높이의 view는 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앞집 view죠. 이것을 과연 우리는 sea view라고 부를 수 있는가? <laughs> 방은 복불복이긴 하지만 하여튼 좀 아쉬웠습니다. 그치만 이 풀장은 정말 정말 좋았어요. 저희가 웬만하면 이 숙소에 온 김에는 풀 villa기 때문에 열심히 물놀이를 하자 했는데 아침, 저녁, 밤에 수영을 다 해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아침에는 이제 물이 순환될 수 있도록 물이 계속 나와요. 고여있는 물은 아니고 계속해서 순환이 되는 물이라서 깨끗한 느낌. 막 미끄덩거리고 이런 것 전혀 없었어요. 역시나 신식은 좋다. 1층에 있는 집 구조가 좋았어요. 그 거실에서 이 넓은 테이블 있고 약간 이렇게 소파 있고 하니까 다 같이 모여서 놀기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냥 술도 마시고 얘기도 하고 이렇게 회포를 풀기 아주 좋았는데 맥주도 한 박스 사왔고 소주도 있고 하니까 좀 안주거리를 즐기고 싶다 했는데 스낵류를 왜 안 갖다 놓은 거죠? 컵라면이라도 하물며 구비가 되어 있었으면 참 좋았지 않나. 자, 그렇지만 1층에 이제 미니바랑 캡슐 커피 머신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 나눠져 있는 2층 각 호실에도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커피 마시러 거실에 내려가지 않아도 되고 미니바 쓰러 1층에 내려가지 않아도 된다는 점. 같이 있지만 정확하게 분리되어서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방문만 열어도 되는 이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좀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었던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멜리아 호텔 자체가 스페인 유럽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화장실 안에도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 hand wash, 로션까지 바르셀로나 제품으로 다 통일되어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게 좋은 건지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굉장히 비싼 거더만 하나에 한 10만 원 정도는 하더라고요. 아, 각 방에 또 다 욕조가 있어요. 탕목욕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탕목욕도 좀 했고요. 입욕제 같은 거 쓰실 분들은 가져오시면 너무 좋겠다 싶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에 완전 꽂혀 있더라고요. 화장실 큰 거는 제가 베트남의 좋은 호텔들은 화장실 다 크거나 이해를 한단 말이죠. 드레스룸 이렇게 큰 거는 거의 처음이지 않나 싶었어요. 오, 양쪽으로 싹 있고 전신거울 싹 있고. 저희가 지금 이거를 1박에 100만 원 정도로 예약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1박에 100만 원이다 생각하면은 아쉬웠어요. 왜냐면 이 가격 안에 조식만 포함되어 있고 그 외의 것들은 다 대부분 유료더라고요. 투어하는 거, 이런 액티비티 하는 거 물론 다 유료로 되어 있지만 여기 안에서 쓸 수 있는 액티비티 같은 것도 적었거나 없었거나 아니면 많이 유료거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요가 클래스나 이런 것들은 시간 맞춰서 하시는 거에 뭐 무료 클래스가 있기는 하지만, 근데 6인에 100만 원이라고 치면 사실 2인 와서 한 35만 원 쓴 거랑 똑같아요. 그렇게 치면 또 나쁘지 않겠는데? 라고 <laughs> 생각이 되시기도 하죠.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얘기를 좀 들어볼 거는 프라이빗 비치가 있잖아요. 사실 여기 근처에 한국 분들이 정말 98% 있다고 해도 될 정도로 한국인들한테 사랑받는 리조트가 있어요. 아미아나 리조트라고. 거긴 프라이빗 비치가 정말 특별합니다. 물고기를 거긴 키우는 수준이에요. 그 머리만 넣으면 다 보이는 정도? 막 대여 서비스나 이런 것들 되게 잘 돼 있고 한데, 여기는 로비 쪽에서 바라볼 수 있는 메인 비치가 있고요. 또 온센 로비라는 곳에 가서 볼 수 있는 비치가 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좀 구역이 나눠져 있어요. 근데 이 군데 중에 우리는 메인 풀장 앞에 있던 비치밖에 사용을 하지 않았다. 왜냐면 몰랐으니까. 저는 이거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가시는 분들은 이제 로비도 가시고 온센 로비 앞에 있는 바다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거기는 이제 사람들이 더 없으니까 물고기도 더 많고 막 그렇더라고요. 체크인 할 때도 설명을 자세히 해주지를 않고 QR에 보면 너 다 확인할 수 있어 이런 얘기들로 그냥 다 너무 단축화가 된 느낌? 몰라서 못하고 가는 것들이 좀 많았지 않나. 다른 방을 보니까 자전거가 있더라고요. 그럼 자전거 대여 서비스 같은 것도 있을 텐데 그런 것도 우리는 따로 얘기를 들은 것도 없고 뭔가 다른 액티비티 안내가 없어. 그러니까 몰라서 못한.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안내를 받으려고 갔는데 이제 그 컨시어지 쪽에서 안내를 해주시는데 직원이 없어가지고 뭐 자세한 건 얘기를 못 들었습니다. 좀 잘 자기들이 홍보를 하면 분명히 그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을 건데 그걸 놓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투숙객으로 아쉽기도 하면서도 좀 안타깝기도 했어요. 왜 그걸 활용을 안 하지? 라는 생각. 아마 여행 오셨을 때는 헉, 너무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이실 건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리뷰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들을 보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들긴 하더랍니다. 그치만 역시 좋긴 합니다. 근데 제가 진짜 그랑멜리아는 이전에 제가 오기 전에도 이 리뷰 같은 걸 좀 찾아봤어요. 이게 어떤 호텔인지 좀 봐야 되니까. 근데 사진 캡처된 거 이미 나와 있는 대표 사진들을 올려가지고 글만 쓰시는 분들이 계시지 이렇게 실제로 와서 리뷰하신 분들은 많이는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여기가 판도라의 상자였어요. 저한테는. 아미아나가 나아요? 그랑멜리아가 나아요? 물어봤는데 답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저 이제는 확실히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분들은 아미아나 리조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물고기나 이런 체험 그리고 식사 같은 게 조금 더 아이들한테도 아마 입맛에 더 잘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오히려 커플, 차라리 가족여행으로 오셨을 때 좀 더 돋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고급화가 되어 있으면서도 약간은 아쉬운 점이 있었던 그런 그랑멜리아였습니다. 근데 여기도 그렇고 아미아나도 그렇고 시내에서 한 20분 정도 거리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저희는 또 6명이니까 7인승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가는 데만 해도 막 한 20만 동 정도는 택시비가 드는 거예요. 근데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계속 하니까 이제 택시비도 좀 어마어마하게 하긴 하죠.
깜란이든 혼총 넘어서 이쪽이든 좋은 리조트들은 정말 많지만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방문하게 된다면 상세한 리뷰들, 솔직 리뷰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그랑멜리아 고민하셨던 분들한테도 이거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에 재밌는 영상 가져올게요. 안녕!